안녕하세요. 오늘의 신부 김다민입니다. 먼저 일주일 내내 기다리셨을 주말 귀한 시간을 저희를 위해 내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저희를 믿어주신 네 분의 마음에 보답하며 평생 예쁘게 살겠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늘 아빠 같은 사람을 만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의리를 지킬 줄 알고 배울 점이 많고 또 함께 있으면 즐거운 사람이 최고라고요 엄마 말씀대로 아빠처럼 외리파에 알면 할수록 존경하고 싶어지고 매일 함께 놀아도 웃음이 끊이질 않는 사람을 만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참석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드린 약속 꼭 지키고 잘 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신랑 홍철진입니다. 다정하게 늘 서로의 안부를 물으며 친구처럼 서로를 웃게 하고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 늘내 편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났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다민이를 처음 만났을 때와 프로포즈 하던 날 제가 했던 말이 기억납니다. 밤 하늘의 별은 따다지도 주 못해도. 이 세상의 모든 별을 보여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앞으로도 둘이서 행복하게 세상의 모든 별을 바라보며 따뜻하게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re's a box up in the attic From my past, paper snowmen from a season melting into spring too fast. Clay and glitter, wood and glue may not seem like much to you, but it 아버지간에도 가장 의리가 우선이고 중요하다. 한집한 입을 돕고 자는 가장 가깝고도 귀한 사람에게 의리를 지키지 않으면 누구와 의리를 얘기하겠나? 의리를 지키며 살길 바란다. 오늘 결혼하는 딸사이축하하고또 사랑한다는 말 드난다. 축하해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Christmas lights hung on the roof. It might not be the life I dreamed, but it's because. It doesn't cost a single thing. Cookies baking in the kitchen and hearing little voices sing. Tell the story once again. Peace